월가가 경악한 중국 아줌마들의 저력, 금값 사상 최고치의 진짜 이유. 당신의 지식을 더욱 아름답게 만드는 지식 채널 지아지. 여러분, 최근 금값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전 세계 금융시장을 뒤흔들고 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그런데 이 엄청난 금값 상승의 중심에 바로 중국의 아줌마들이라고 불리는 이른바 다마부대가 있다는 분석이 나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심층 분석을 토대로 중국 개인 투자자들이 왜 이토록 금과 은에 집착하는지, 그리고 이들의 움직임이 우리 경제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중국어로 아줌마를 뜻하는 다마는 단순히 중년 여성을 일컫는 말이 아니라 국제금 시장에서 엄청난 구매력을 행사하는 거대 투자 세력을 상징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이미 지난 2013년 금값이 폭락했을 때 전 세계 금 300톤을 순식간에 싹쓸이하며 월가의 공매도 세력에 맞서 가격을 방어했던 전설적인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동안 잠잠했던 이들이 최근 다시 시장 전면에 등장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원인은 중국 가계자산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부동산 시장의 장기적인 침체입니다. 믿었던 아파트값이 떨어지고 주식시장마저 끝없이 하락하자 내 재산을 지킬 마지막 보루로 금을 선택한 것입니다. 여기에 위안화 가치 하락에 대한 공포가 더해졌습니다. 최근 위안화 환율이 일시적으로 반등하거나 안정세를 보일 때도 있지만 중국 내부 투자자들이 느끼는 장기적인 체감 가치와 심리적 공포는 여전히 하락 쪽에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저금리 기조로 은행에 돈을 넣어둬도 이자가 거의 없자 현금을 들고 있기보다 실물 자산인 금을 보유하려는 심리가 극에 달한 것이죠. 재미있는 점은 이제 중년 여성들뿐만 아니라 2030 젊은 세대까지 이 대열에 합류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큰 돈이 없어도 매달 1g짜리 아주 작은 금콩을 사서 유리병에 모으며 재테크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예전에 저금통에 동전을 모으듯 금을 모으는 것이 중국 청년들 사이에서 새로운 문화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금값이 너무 가파르게 오르자 투자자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저렴한 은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상하이 황금거래소에서는 은 매수세가 폭발하며 국제 가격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거래되는 이례적인 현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두고 매우 우려 섞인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현재 중국의 투자 열풍이 경제적 논리를 넘어선 투기적 광기의 단계에 진입했다고 경고합니다. 실제 금의 가치보다 훨씬 비싼 값에 치르고 사는 거품이 끼어있다는 분석입니다. 만약 이 거품이 한꺼번에 꺼진다면 중국 가계 경제는 물론 국제금 시세에도 엄청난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인들의 금사랑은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지정학적 위기와 경제 불확실성이 계속되는 한 금은 그들에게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안전판이기 때문입니다. 중국 아줌마들의 공격적인 매수세는 단순한 쇼핑을 넘어 글로벌 원자재 시장의 가격 결정권을 흔드는 거대한 변수가 되었습니다. 중국의 개인 투자자들은 현재 국제금 시장에서 전체 금화 및 골드바 수요의 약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 한 해 동안 중국 개인들이 사들인 투자용 금은 약 432톤에 달하며 이는 전년 대비 28% 급증한 수치입니다. 구체적인 영향력과 시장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2025년은 중국 역사상 처음으로 투자용 금 골드바 코인 수요가 장신구 금 수요를 추월한 기념비적인 해입니다. 장신구 수요는 30% 이상 급감한 반면 투자용 수요는 35% 이상 폭증하며 국제금 시세를 강력하게 지탱하게 있습니다. 국제금 시세가 하락할 때마다 중국 개인 투자자들이 저가 매수에 나서면서 가격의 하단을 견고하게 받쳐주는 지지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단순한 자산 방어를 넘어선 단기 투기 세력까지 가세하며 시장의 변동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금값의 향방을 예측할 때 중국 시장의 움직임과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반드시 살펴봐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담화 투자자들이 주도하는 금과 은 광풍의 배경과 위험성을 짚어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자산 관리와 경제적 안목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